하산! 드디어 하산에 성공했습니다. 아, 쉽지는 않네요. 하산. 도착했네요. 구름이 멋있네. 아, 덥네요. 야, 어떻게 저렇게 멋있냐, 구름이. 눈이 들어가요. 땀이 지금 눈에 들어가. 아, 눈에 들어갔어. 아, 눈물이 나오네. 아, 아,
선글라스 다시 껴. 눈 흉하다. 오늘 나 때문에 아주 고생하게 되실 분들 엄청 후회했을 것이다. 나랑 산에 온 것을.
아, 덥네요, 더워.
속으로 욕 엄청 했을 것 같다. 이 인간은 왜 같이 오자 그래가지고 이 새끼가 하여튼. 아휴, 말았어야 했는데. 아휴, 괜히 미안하다. 혼자 신났어, 신났어. 아주 생쇼를 다 하네. 아휴, 이 아저씨 아주 그냥 춘수 아저씨. 이 인간을 왜 쫓아왔을까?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겠다. 홍스맨 혼자 신났어. 한 바퀴 돌고, 응? 기대고, 물 한 잔 마셔야지 또. 여름철 산행에서 얼음물은 필수야. 아이고, 아주 꼴값을 떨어라. 아이고, 이 아저씨 아주 힘들어. 아유, 힘들어.
아, 같이 올라온 분이 못 올라오시네. 그래서 그냥 저 혼자 올라가고 있어요.
누가 보면 히말라얀 정복한 자겠네.
최근에 운동을 안 했다고 그래. 진짜 힘들죠. 폭염에다가 남의 일 같지가 않네. 아, 운동은 꾸준히 해야 돼. 운동을 해야지.
너도 그렇게 건강해 보이진 않는다.
건강해야지.
하여튼 꾸준하게 운동해.
깜짝 놀랐어요. 이게 헬기장 같은데 저 정도까지 체력이 안 좋은지 몰랐네요.
예전에는 저보다 더 잘 올라갔는데 세월 앞에 장사 없네요.
그냥 올라온 산에 오자고 괜히 했어요. 서로 힘들어.
괜히 오자고 했다. 앞으로는 오자고 하지 말아야겠다.
나도 내 페이스가 있는데 페이스가 떨어졌고, 양의 운동을 해야지 좋은 거지. 욕심 부려서 오버를 하거나 그러면 안 좋은 것 같아. 자기 수준에 맞게끔 운동을 해야 돼. 아, 진짜 안타깝네요. 남의 일 같지가 않네요. 저도 48살이니까 하여튼 간에 운동은 나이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꾸준히 해야 돼요. 부대가 있네. 야, 아니, 가정집인 줄 알았어. 쉽지 않네요. 힘드네. 아우, 둘레길 올라오니까 나쁘진 않네. 드디어 도착했네요. 도착했네.
예상외로 멋있었다.
구름이 멋있네.
어우, 예전엔 이렇게 멋있지 않았었는데
아, 덥네요.
구름이 끼니까
야, 어떻게 저렇게 멋있냐, 구름이.
멋있는 것 같아. 오랜만에 올라와서 정자를 만들었다.
정자도 있고.
잘 만들어놨다. 오, 멋있어.
아, 멋있네.
근데 너무 더워서 빨리 내려가 버렸다.
이제 하산을 하고 있어요. 하산을 합니다. 물이라는 건 안 좋아합니다.
할 수 있는 정도만 해야지. 괜히 올라오자고 했어요. 뭐 체력이 저렇게까지 안 좋아졌구나. 아쉽네요. 안타까운 긴 엄청 덥네요. 그나마 일찍 올라와서 괜찮네요. 둘레길이, 계양산 둘레길이 괜찮네요. 예전에는 별로였었는데 6시 50분 정도 이렇게 올라와서 10시 천천히 왔다 갔다 왔다 천천히 둘레길 도니까 한 3시간 좀 더 걸리네요. 네. 같이 갔던 분이 천천히 가서 중도 포기해가지고 한 3시간이면은 왔다 갔다 할 것 같네요. 신기하네. 그 중도 포기해서 내려가는 건 엄청 빨리 내려가네요. 나랑 정상에 가기 싫었던 것 같아. 그래서 너랑은 정상 찍기 싫다. 앞으로는 같이 가자는 얘기 하지 말라. 그거 같은데 눈치가 없어. 눈치가 없어가지고 괜히 가자고 했어. 반성하고 있어요. 계양산 이제 또 오고 싶진 않네요. 백운산이나 이번에도 길 잘못 들어가지고 방향을 잘못 들어가지고 다시 올라왔어요. 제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갔어요. 전에 올라올 때도 잘못 내려왔는데. 아이고, 지치네 진짜. 계양산은 올라올 때마다 좋은 추억이 없네요. 저랑 안 맞아. 계양산과는 안 맞아. 예전에 지리산 같이 갔을 때 입장이 바뀌었었기 때문에 좀 이해가 돼. 같이 갔던 분의 심정을 이해 가겠네. 먼저 가래서 그냥 먼저 가고 있어요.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서로 미안하고, 이게 서 있는 게 더 힘든 거야. 근데 내가 옆에 있으면 더 미안할 것 같아서 어차피 길은 제대로 들어서
역시 사람이 상대방 입장에 처해야지 그때 상황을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
버리고 왔습니다. 인생이 원래 이런 거죠 뭐. 앞으로는 혼자 가야겠어. 누가 같이 가자 얘기해도 안 가겠어. 내가 가자고 얘기한 거지만, 서로 미안해지네. 하여튼 괜히 미안하네. <laughs> 욕 엄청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정말 덥네요. 근데 이 와중에도 산에 올라온 사람 많네요. 와, 대단하네 진짜. 이 시간대 올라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너도 올라와 있어.
계획에 차질을 빚었네.
누구를
7시 정도에 올라와서 10시 정도 내려오는 코스인데 길 잘못 들어가지고 11시가 4시간 걸렸네.
욕하냐?
그리고 여기는 저랑은 안 맞아요. 그냥
누가 너랑 맞겠어. 네 탓이나 해라. 왜 엄한 산을 욕하냐?
너무 힘들어. 사람이 이렇게 많아. 우리 동네 백운산이 최고다.
사람 당연히 많지. 집에나 있어. 왜 이렇게 돌아다녀?
그래서 저는 산에 이렇게 사람 많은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집에서 그냥 에어컨 바람이나 쐬지 왜 나와서 가서 고생을 하고 있냐 너는.
사람 많으면 괜히 불안해져. 심리적으로. 그래서 산에 올라왔는데 상쾌해야 되는데 여기는 다시는 안 올라오고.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앞으로 오지 않은 얘기 왜 했던 얘기 자꾸 또 하냐 너.
계양산은 비추천.
아우.
만들어진 길로 가야지 엄한 길로 가면은 고생을 해요. 정말. 얼굴 빨개졌네, 빨개졌어.
어우 진짜
선크림 발랐는데도 이러네.
덥긴 더웠나 보다.
눈이 들어가요. 땀이 지금 눈에 들어가. 아, 눈에 들어갔어. 아, 눈물이 나오네. 아, 아,
어우씨, 안경 다시 써.
아. 다 온 것 같아, 이제.
어우, 눈이 날카롭다, 너.
소리가 들리네. 다 왔어요. 드디어. 하여튼, 산행의 묘미는 하산이지, 하산. 응, 하산할 때가 제일 좋지. 아우, 정말, 여기랑은, 이 산과 나는 안 맞아.
몇 번을 얘기하냐. 안 오면 되잖아. 왜 자꾸
안 맞아. 이 산이랑은, 저랑은 궁합이 안 맞아.
계양산을 욕하냐, 너. 오지 마, 앞으로는. 이게 혼자 사는 이유를 알겠다.
근데
너랑 누가 맞겠냐?
사람들이 계양산을 많이 오는 이유가 있어. 매력은 있어요. 근데 아무리 좋은 것도 자기랑 맞아야지.
뭔 또 개소리냐? 또 갑자기 또 매력이 있다 그래. 이게 뭐 아따리 가따리.
하여튼 내 수준에는 우리 동네 백운산이 최고야.
그냥 오기 싫다고 그냥 얘기해. 괜히 욕하는 것 같아서 그러는 거 아니야? 그냥 계양산을 머릿속에 지워버려.
다 온 줄 알았더니 아니라. 끝이네요, 진짜. 아, 아, 힘들어. 아, 아, 간신히 왔어.
고생했다.
하산!
그래. 하산이다, 하산.
드디어 하산에 성공했습니다.
수고했어, 홍스맨.
아, 쉽지는 않네요.
파이팅!
하산.
파이팅!